유튜브 채널의 마지막 영상, 마지막 인사와 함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영상은 제가 이 채널을 통해 여러분께 드리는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그동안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여러분과 나눈 사유, 말, 감정, 그 울림들. 제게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선물이었습니다. 오늘 이 마지막 영상에서는 제가 가장 아끼는 한 편의 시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그 제목은 우리가 생각의 칼을 들 때입니다. 말은 칼보다 더 깊게 베입니다. 그러나 그 못난 칼은 어디서 왔을까요? 그것은 생각에서 나왔습니다. 곰삭은 사유 혹은 덜 익은 충동에서. 말은 그 사람의 얼굴이요, 마음의 그림자이며 인격의 온도입니다. 조롱이 습관인 자는 천박한 품위를 드러내고 침묵 속의 통찰은 품격을 밝히지요. 입에서 떠난 말은 더 이상 내 것이 아닙니다. 그 순간 그 말은 세상을 걷고 사람의 마음에 흔적을 남기며 때론 돌아와 나를 찌릅니다. 그리고 우리는 깨닫습니다. 말의 깊이는 그 사람 생각의 깊이이며 말의 한계는 그 사람의 한계를 드러낸다는 것. 그러니 우리는 말보다 먼저 자신을 다듬고 자신을 비추며 자신을 이겨야 합니다. 자기 개발 없는 말은 허풍이 되고 자기 통제 없는 말은 독이 됩니다. 결국 생각은 말을 낳고 말은 행동을 만들고 행동은 그 사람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우리의 생각치 않는 말이 우리의 삶을 열어젖히는 순간 삶의 성패는 이미 입술을 떠난 첫마디에서 결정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이 매일의 작은 생각, 행동의 습관을 그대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 시를 통해 우리가 매일 선택하는 생각, 그리고 그 생각이 만들어내는 작은 행동의 습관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앞으로 X.com, 옛날 트위터에서 더 깊은 글과 생각을 나누고자 합니다. 진심 어린 성찰과 말의 무게를 함께 나누고 싶으신 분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여러분, 그동안 정말 감사했고 당신의 하루하루가 더 빛나고 깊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매일 작은 생각을 단단하게, 작은 말에 영혼을 담아 그렇게 우리는 더 나은 삶으로 걸어갑니다. 사랑과 감사를 드립니다.